2교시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창업의 성공 요인입니다. 교재는 39쪽이 되겠고요. 챕터 2가 되겠습니다. 자, 창업의 성공 요인. 첫째 주 때 그런 말씀 드렸었죠. 이제 이익에 대한 그 계산을 했습니다. 창업한다는 거는 이제 결국은 이제 돈을 벌기 위한 거고, 이윤 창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재무관리 뭐 그런 측면에서는 뭐 기업 가치 극대화 그런 말도 사용합니다만은, 좀 쉽게 얘기하면 이제 돈을 안정적으로 많이 벌게 되면은, 목표한 만큼 벌게 되면은, 이윤을 창출하면은, 이익을 창출하면은 이제 그러면 성공했다라고 봐야겠죠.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성공할 것인가? 어떻게 해야 성공할 것인가 하는 거죠. 그래서 구체적인 그 이유가 무엇인가를 찾아보는 겁니다. 창업의 성공 요인. 목표한 것만큼 이익을 창출하는 것, 이익을 내는 것, 수익을 발생시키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지금 이제 교재에서 보면은, 아까 나왔던 뭐 그거죠. 창업 성공 실패 사례집 보시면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성공한 기업과 실패한 기업의 주요 요인 했을 때 첫 번째가 풍부한 경험이에요. 관련 업종에 근무한 경험이 있는가, 그 내용을 지식을 알고 있는가 하는 게 52%입니다. 그리고 실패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경험 부족, 해본 적이 없다, 잘 모른다, 뭐 그렇게 되는 거겠죠. 그게 46%입니다. 그래서 이제 성공과 실패의 가장 큰 차이점이 바로 창업 분야에 대한 전문성이에요. 알고 있는가 모르고 있는가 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알아야 성공한다, 그 얘기에 해당되는 부분은 알아야 성공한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창업자가 창업하고자 하는 해당 업종에서 최소한 3년 이상의 실무 경험을 쌓고 사업의 <clears throat> 핵심 역량을 직접 보유하고 있어야 안정적인 사업 운영이 가능하다. 알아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대개 이제 취업하다가 나와서 창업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죠. 자기가 근무했던, 자기가 보았었던 업무와 관련된 내용의 창업을 하게 되죠. 그래야 성공한다는 얘기입니다. 전혀 알지 못하는 일이라면 물론 당연히 창업할 수도 없겠죠. 그 다음에 이제 쉽게 그 식당, 음식점업을 생각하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갑자기 식당을 할 수는 없을 겁니다. 최소한 해당되는 그 업종, 음식에 대해서 내가 이제 만들 줄 알거나 아니면 이제 다른 곳, 잘하는 곳에 가서 배워오거나 그렇게 해서 하게 되죠. 그것도 아니면은 프랜차이즈에 가명을 하는 거죠. 그래서 프랜차이즈 본사의 도움을 받아서 하게 되죠. 그렇더라도 본사의 도움을 받더라도 어쨌든 해당되는 부분은 최소한 알아야 될 겁니다. 그래야 뭐 성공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성공과 실패의 첫 번째 그 요인은 바로 이제 전문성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요인으로는 <clears throat> 자본입니다. 자본. 운영자금을 얘기해요. 그래서 처음에 그 창업을 할 때, 기업을, 가게를 시작을 할 때, 자금 여력이 있어야 성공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무조건 그런 것은 아닙니다. 무조건 자금 많으면 성공하고 자금이 부족하면 실패한다 그런 건 아닌데, 같은 조건이라면은 자본이 여유가 있어야 성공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예를 들어놓고 있는데, 자본이 여유가 있으면은 보다 좋은 입지에서 그 다음에 좀 더 큰 뭐 점포를 얻거나 뭐 그렇게 하면 보다 안정적이겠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여유자금이란 말이 나오는데 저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그 매출이 전혀 발생을 하지 않더라도, 매출이 부족하더라도 어느 정도 버텨낼 수 있는 자금, 운전 자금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보통 이제 그 경험적으로는 3개월을 얘기합니다. 3개월 동안 매출이 전혀 없더라도 버틸 수 있는 운영 자금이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3개월을 못 버텨내면은 이제 그 정도 운영 자금이 없다면은 외부 환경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데 위험하다는 얘기죠. 특히 이제 요즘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뭐 지난주, 이번 주 계속해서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에서 식당 같은 경우도 9시 이후에는 그 매장에서 판매를 못하고, 그 다음에 이제 프랜차이즈 커피숍 같은 경우도 전부 다 그 주문 배달만 가능하게 그렇게 돼 있잖아요. PC방도 마찬가지고 그런 업종들이 많죠. 이게 지금 일주일이 될지 한 달이 될지 알지 못합니다. 그럴 경우에 이제 그 점포 임차료라든가 그 다음에 뭐 종업원 인건비라든가를 뭐 한 달치 두 달치 지급하지 못한다면은 당장 가게 문을 닫아야 되는 경우죠. 그래서 자본은 어쨌든 좀 여유가 있으면 좋고 최소한 3개월 정도의 운영자금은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공 요인 중에 하나로 자본을 꼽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꼽는 게 기업가 정신이에요. 성공하는 기업의 사장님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 실패하는 기업의, 실패하는 음식점의 사장님은 어떠한가를 비교해 보면 되겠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조금 좀 이론적으로 얘기하면은 기업가 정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뭐 자금 조달, 기업 혁신, 리더십, 조직 관리 전달, 커뮤니케이션이죠. 그다음에 이제 의사결정을 사장님이 전부 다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것들을 잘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제 경제학자 슘페터가 얘기한 사항, 뭐 기업 혁신, 창조적 파괴, 뭐 이런 이제 이건 이론적인 내용이고요. 이런 것들을 설명해 놓고 있는데 조금 구체적으로 보면은 성공한 창업자의 공통적인 특성, 그래서 이제 앞선 자료에서 나온 거예요. 교재는 43쪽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런 특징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열정이 있어야 되고, 자신 일에 대한 열정, 열심히 하는 거죠. 좋아서 하는 얘기도 하지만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고, 열정이 있어야 되고, 자신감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도전정신, 조금 어렵더라도 쉽게 포기하지 않고 극복해 나가려고 하는 마음가짐. 그 다음에 배우려고 하는 자세. 모르면 배워야죠. 법률에 대한 지식이든, 자기네가 이제 식당이라 그러면은 이제 그 어떤 음식만 내는 거라든지 뭐 그런 것들. 어쨌든 뭐 배우려고 하는 마음가짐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 그리고 본인이 성실해야 된다라는 것. 본인이 종업원한테 맡겨놓고 나는 사장님이니까 하면서 뭐 뒷짐지고 뭐 그러는 게 아니고 본인이 매사 솔선수범해서 일처리를 하는 것. 그 다음에 직원들에 대해서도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가족처럼 대우해야 된다는 것. 그 다음에 자기 자신 사업에 대한 비전이죠. 비전. 내가 언제까지 뭐 어떻게 되겠다. 얼만큼 하겠다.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어떠한 모습으로 이끌어 나가겠다. 그런 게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것들이 사장님이 가져야 될 것들이죠. 가져야 될 특성들이죠. 그래서 성공한 창업가의 공통적인 특성, 그래서 이렇게 예시해 놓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성공한 사업가라고 하는 것, 기업이 성공한다는 것, 식당이 성공한다는 것, 그럴 때 어떠어떠한 조건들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가. 최소한 그 사장님이 일단 전문적이어야 되고, 그 해당되는 분야에 대해서 지식과 기술을 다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 그 다음에 자금이 조금 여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 자금. 그 다음에 기업가 본인이 이러이러한 열정적인 자신감, 성실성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것. 이렇게 교과서에서 설명을 해놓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챕터 2가 되겠어요. 이제 창업자의 자질. 그래서 이제 앞서 설명한 대로 성공한 창업자가 되려면은 이러이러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파악하나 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창업자의 강점, 약점, 이제 성격상 뭐 강점, 약점이에요. 창업과 관련돼서 좀 유리한 성격, 조금 불리한 성격들입니다. 어떠한 것들이 있는가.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스스로 해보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교재 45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항목들이 한 20개 정도 항목이 되나요? 이렇게 항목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이렇게 한번 체크해 봐서 긍정적인 사고를 한다. 그렇다. 매우 그렇다. 비교적 그렇다. 아니다. 겸손하다. 기지나 재치가 있다. 인내와 끈기가 있다. 체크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대인관계에 대해서도 폭이 넓다, 깊다, 활달한 성격이다. 화술, 표현력이 뛰어나다. 말 잘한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내 인상이나 외모가 상대방한테 호감을 준다. 아니다.
이렇게 좀 파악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일 처리하는 습관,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이제 직접 해보지는 않았겠지만은 그래도 이제 학교 리포트 하는 거 또는 이제 뭐 고등학교 때 생활에서도 좀 있을 거예요, 아마. 어떤 일 처리에서 완벽하게 하는 성격이다. 일에 집중한다. 그 다음에 일을 기획하거나 분석력, 준비하거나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 잘 계획을 짜기도 한다. 추진력이 있다. 창의력이 있다. 이런 거 좀 체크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정보 마인드가 있다. 어디 어디에서 어떤 정보 찾아내는 것. 그 다음에 컴퓨터를 잘 다룬다. 어학 능력이 있다. 이거는 이제 뭐 외국어 능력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이제 독서를 많이 한다. 그 다음에 이제 건강한 편이다. 체력적으로 좋다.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하는 겁니다. 체크를 하면서 점수가 나오겠죠. 그래서 점수가 이제 교재에서 보면은 70점 이상이면은 적극적으로 창업을 준비해도 되는 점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조금 좀 신경을 써야 되고, 그렇게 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히 중요한 게 이걸 왜 하냐면은 이렇게 보면은 이제 내 성격 중에서 그렇다라고 나온 항목들이 있을 테고, 그 다음에 전혀 아니다, 전혀 아니다라고 나온 게 있겠죠. 전혀 아니다라고 나온 게 바로 창업과 관련돼서 내 성격의 단점이 되는 거죠. 뭐 좋다 나쁘다 개념이 아닙니다. 창업과 관련돼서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약점이 나왔으면은 그 약점을 어떻게 보완할 것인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뭐 독서를 전혀 안 한다. 그러면은 책을 읽는 습관을 가지면 되겠죠. 컴퓨터 실력이 전혀 없다. 배우면 되는 거고요. 그런데 이제 성격적으로 이렇게 뭐 좀 타고난 것, 뭐 긍정적인 사고를 한다, 기지나 재치가 있다, 그런 것들은 이제 쉽게 고치기는 좀 어렵겠죠. 하지만 이제 고치도록 노력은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강점과 약점을 파악을 해서 약점을 특히 보완을 해야 된다. 이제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창업자의 자질 평가하는 것으로서 첫 번째가 이제 강점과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분석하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약점을 미리 보완함으로써 실패를 좀 미연에 방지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입니다. 자, 이제 성격적인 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창업자의 자질 평가입니다. 실제로 창업을 하고 나서 기업을, 가게를, 식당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자질이 되는가 체크하는 거예요. 성격 체크하는 겁니다. 보시면은 뭐 낙관적인 성격이다. 가족들이 동의, 협력, 확보가 가능하다. 식구들이 도와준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사람들 만나는 걸 좋아한다. 신용, 약속 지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다. 하고자 하는 성취 욕구가 높다. 그 다음에 내가 노력하면은 내 운명을 개척할 수 있다고 믿는다. 매사에 열정적이다. 한번 결정하면 끝까지 수행한다. 다른 사람을 설득할 수 있는 힘이 있다. 아이디어가 많다. 새로운 생각을, 새로운 방식을 빨리 받아들인다. 건강에는 자신 있다. 무슨 일에나 집념이 강하다. 열심히 한다. 그 얘기죠. 교제에 능숙하고 다른 사람들과 잘 사귀고 친구가 많다.
일을 많이 하는 것, 많은 과제를 가지고 일하는 것이, 이것저것 일을 하는 것이 즐겁다. 그렇다 그러면 예, 아니요 그러면 1점. 그래서 평가하는 게 자질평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90점 이상이면은 아주 창업 자질이 높은 편이고, 60점 이상이면은 뭐 할만하다. 그런데 이제 50점 안 된다. 50점 미만이다. 그러면은 창업 자질이 매우 낮다. 뭐 하면 안 되겠죠, 이러면은. 그냥 이제 회사 취직해서 이렇게 그런 게 낫겠죠. 다른 창업이 아니고 다른 길을 찾는 게 낫다. 이제 뭐 그렇게 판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적성검사에 대한 얘기예요. 적성검사. 창업하는 게 본인의 적성에 맞는가 맞지 않는가 알아보는 겁니다. 그래서 역시 여기 보시면은 평가사항들이 평소 뭐 여러분들은 지금 이제 뭐 1학년이고 그러니까 아직 뭐 신중하게 뭐 이런 것까지는 없을 것 같기는 해요. 그런데 이제 항목이 그렇다 그러니까 졸업한 다음을 이제 생각하면서 졸업한 다음에 뭐 직장생활 해가면서 이제 몇 년 뒤를 상상하면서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창업에 대해서 신중히 고려하고 있다. 생각하고 있다. 창업박람회 같은 데 참석해 본 적이 있다. 창업 절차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 대인관계 뭐 괜찮다는 소리 듣는다. 물건 살 때 꼼꼼하게 구입하는 편이다. 새로운 사람과 만나는 일이 즐겁다. 식당에서는 음식이 늦게 나와도 짜증내지 않는다. 느긋한 성격인가 뭐 그런 거 물어보는 거겠죠. 처음 본 사람 인상 이름 잘 기억한다. 이거는 이제 영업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 그래요. 사람들 기억하는 거. 환경이 변하면 나 자신도 바꿀 준비가 되어 있다. 인터넷은 정보 습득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한다. 게임하는 게 아니고 뭐 찾아보려고 많이 한다. 상대방이 부탁을 하더라도 기분 상하지 않게 거절할 수 있다. 그것도 성격적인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가족과 상의해서 상의하고 판단해서 일을 처리한다. 가족과 상의한다. 이해득실의 판단이 빠르다. 그 다음에 운동을 하고 있다. 의사선택 기준이 빠르다. 의사선택. 뭐 할까 말까 할 때 결정을 빠르게 한다. 내가 창업한다 그러면, 내가 무슨 일 하겠다 그러면은 말리는 사람보다 돕겠다는 사람이 더 많다. 돕겠다고 하는 사람이 더 많다. 한번 창업했다가 실패하면은 <laughs> 끝장이다. 이거는 좀 질문이 조금 그러네요. 18번 실패한 경험이 있다. 진학이나 취업이나 사업이나 뭐 그런 거. 살아오면서 여러 가지 직업을 경험해봤다. 나는 반드시 창업을 할 것이다. 뭐 19번 같은 경우는 뭐 나중 얘기겠죠. 여러분들은 지금 대개의 경우는, 대부분의 경우는 아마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대학을 진학했기 때문에 뭐 해당 사항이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요 창업적성 체크리스트는 여러분이 졸업한 이후에 해당될 것 같아요. 이제 그걸 가정을 해갖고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요. 그냥 가정을 해서 예가 나오면 2점, 보통이라고 하면 1점, 아니오는 0점. 그래서 점수를 파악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채점 결과가 32점이다 그러면은 창업하는데 참 맞는 성격을 가졌다, 그렇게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24점 이상은 그런 대로 해볼 만하다. 그래서 이제 부족한 부분을 조금 보충해야 된다, 뭐 이제 그런 얘기고요. 24점 이상이면은 창업하지 마라. 이제 뭐 창업하면 위험하다. 이제 뭐 그런 <laughs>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clears throat> 앞에서 이제 강점, 약점 분석, 그 다음에 자질 체크리스트, 그 다음에 창업적성 체크리스트 있는데 꼼꼼하게 한번 요 동영상을 다 듣고 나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 뭐 해보는 게 뭐 리포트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여러분들 이제 학교 수업으로 배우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재미 삼아서 뭐 아니면 스스로 여러분 어떤가, 내 성격이 어떤가 객관적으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뭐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보시고요. 다음은 이제 3번 창업 준비 자세입니다. 창업할 때 어떤 자세로 어떤 생각으로 준비해야 되는가 하는 얘기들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첫 번째가 창업 환경과 시대 흐름 파악이에요. 이거 이제 외부 환경입니다. 외부 환경, 외부 경제 환경, 사회적인 환경이에요. 외부 환경은 내 의지와 상관없이 변화하죠. 따라서 외부 환경, 특히 경제적인 것, 사회적인 것도 마찬가지고요. 이 두 가지는 잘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거기에 맞추어서 준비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대표적인 그 사회적인 환경 변화는 1인 가구 확대, 출산율 감소, 노령인구 증가죠. 이게 크고요. 그 다음에 경제적인 환경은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일단 코로나19가 전 세계적으로 퍼졌기 때문에 지금 사람과 물자의 이동이 거의 올스톱이 됐고요. 그 다음에 국내에서도 지금 경제활동이 많이 지금 제약을 받고 있죠. 그래서 물류가 많이 위축을 되고 있습니다. 여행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지금 최근 뭐 지금 1, 2주간은 그 사람들 접촉하는 거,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거, 뭐 체육시설, PC방, 커피숍, 식당, 뭐 그 일반 자영업자들 대부분 영향을 받고 있죠. 근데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몇 개월, 1년, 2년 간다고 그러면은 이런 때라면은 창업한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겠죠.
물론 이제 이 코로나가 이제 이게 뭐 처음에 발생 전에는 이게 발생할 것이다, 얼마나 갈 것이다 예상하기도 쉽지는 않지만은 어쨌든 그런 것들을 잘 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창업 환경하고 시대 흐름 파악하려면은 평상시에 뉴스라든가 또는 뭐 신문이라든가 경제신문 등등을 조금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사회 돌아가는 것, 국가 돌아가는 것, 전 세계가 어떻다라는 걸 약간은 좀 느끼게 돼요. 물론 전적으로 이제 뭐 100% 맞는다고 볼 수는 없지만은 얼추 맞게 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경제가 호황일 때 창업하는 게 좋습니다. 호황일 때 창업하면은 웬만하면은 실패를 하지 않습니다. 근데 경제가 불황일 때 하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경제가 불황인 상황에서 하게 되면은 굉장히 힘들고 성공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거의 다 실패한다고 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가 이제 경제 성장률이 몇 년 전까지는 뭐 4%, 5%, 그전에는 뭐 7% 이상이었고요. 굉장히 호황을 누리다가 최근 들어서는 경제 성장률이 상당히 감소하고 있고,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물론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지만은 마이너스 성장을 예상하고 있어요. 경제가 침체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창업을 해갖고 성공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겠죠. 이럴 때는 좀 참는 게 낫는 거겠죠. 어쨌든. 자, 어쨌든 그래서 창업할 때 체크해야 될 사항 중에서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환경 변화, 시대 흐름 파악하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교재에 나와 있는 것들은 이제 일반적인 사항들이에요. 스스로 내가 창업을 해도 되겠는가? 그러니까 스스로 자기 자신 돌아보는 거죠. 그래서 부족한 부분은 이제 보완해야 되고, 자기 분석 잘 해야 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목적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기본적으로는 이윤 창출인데 이것도 막연하게 뭐 돈을 많이 벌겠다 그게 아니고, 뭐 3년, 5년, 그래서 이제 뭐 가게 규모를 어느 정도 키운다. 또는 이제 뭐 사업을 어떻게 확장한다. 그렇게 5년, 10년에 된 장기 계획을 가지고 있으면 더욱 좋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제 돈을 많이 벌어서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해야겠다. 그런 구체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으면 조금 더 열정적으로 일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뚜렷한 창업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창업을 혹시 하게 되면은 그 전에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철저하게. 일단 관련된 지식, 정보를 얻는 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가족들 동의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창업 자금도 미리미리 모아야 되고요. 그리고 부족한 거는 어디서 조달을 받을 거를 계획을 짜야 되고요. 그래서 준비가 철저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이제 창업을 하고 나서는 홍보에 대한 얘기예요. 나만 하는 게 아니니까, 나만 하는 게 아니고 경쟁자도 같이 하기 때문에 어떻게 경쟁할 것인가, 어떻게 이겨낼 것인가에 대한 계획도 세워야 된다는 얘기 되겠고요. 그 다음에 창업과 관련된 기본적인 원칙들, 아이템 선정하는 거, 요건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이런 구체적인 내용들이 들어가요. 아이템 선정하는 거, 장소 선정하는 거, <clears throat> 구체적인 경영 방침 결정하는 거, 사업계획서 작성하는 거 등등 어떤 그 기본적인 원칙들이 있습니다. 창업을 하는데 그런 것들 충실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대략 넘길 게 아니고 세밀하고 꼼꼼하게 준비를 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관련된 얘기인데 창업 교육을 받으면 좋고요. 그래서 이제 국가기관에서 하는 각종 창업 관련된 교육을 받으면 좋고, 그다음에 관련된 지식을 뭐 책이라든가 또는 뭐 인터넷이라든가 어쨌든 많이 습득을 해야 되고요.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되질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머릿속으로 생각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관련된 지식들을 어떤 식으로든 습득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일곱 가지 창업 준비 자세를 이렇게 설명을 해놓고 있습니다. 자, 1교시 때는 이제 뭐 창업의 개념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저런 좀 그런 교과서적인 설명을 드렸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번 시간 챕터 2에 대해서는 성공 요인, 그래서 이제 세 가지 성공 요인, 그 관련 분야의 전문성, 그다음에 이제 자금, 그다음에 이제 기업가 정신, 뭐 열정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 그다음에 창업자가 갖춰야 할 자질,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한번 분석을 해보라 그랬습니다. 성격의 강점과 약점, 그 다음에 자질평가, 그 다음에 적성검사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준비 자세까지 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것으로 이제 2주차 수업은 마치도록 하겠는데, 지금 제가 이 동영상 강의를 여러분 수업 지금 3일 전입니다. 3일 전. 아, 이틀 전이게 되겠네요. 이틀 전에 지금 녹음을 하고 있는데, 이번 주 지금 뭐 내일 모레 이제 태풍이 올라온다 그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를 이제 일주일 더 연장해서 시행한다고 그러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외출도 많이 이제 꺼려지고 있고, 밖에 나가야 갈 곳도 없고, 만날 사람도 좀 어렵고, 장소도 어렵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신적으로나 건강, 육체적으로 상당히 이제 스트레스도 심해지고, 뭐 그런 시기입니다. 뭐 지난주도 말씀드렸지만은, 건강 잃지 마시고, 이렇게 좀 슬기롭게 좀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수업 듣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